이천오 년 게임이면 내가 한창 잼민이 마냥 뛰어다닐 시절에 이 게임이 나왔다는 거구만. 와우는 사실 솔직히 잘 몰랐고 그걸로밖에 몰랐거든요? 워크쓰리 use map 중에 중간계 대전투라고 있거든?
어떻게 좋아해도 그런 게임을.
저도 이렇게 크고 싶지 않았어요. 아빠가 나한테 아저씨 알피지를 매겨가지고 이런 형태로 진화해버렸습니다. 여기서 사냥해도 되는 거야? 님 안녕하세요?
안전하게 해야 돼. 음, 안전하게 안 하다가 죽을 일 있어? 저 친구가 옆에 있으니까 친구를 좀 믿어보고. 아, 어, 난 널 믿었었는데 <laughs> 왜 너는 내 몹을.
잠깐 잠깐! <laughs> 자, 아, 자. 오케이. 이제 두 개 모았어? 잠깐만, 이 사람한테 파티하자 해볼까? 큐르님 파티하실래요? 일, 일단 보내봐 일단 보내봐. 오, 파티 됐다! 파티원이 생겼다! <laughs>
근데 제가 화법이라 좀 느려요.
괜찮아요. 저는 더 느려요. 그래도 둘이니까 좀 덜 무섭다. 그래서 오, 좋다 좋다 좋다. 이분 킹반인인 것 같아. 닉네임도 큐르잖아. 이팔이일 리가 없어. 아, 길드가 왁타, 왁타버스 아시나요? 어, 요즘 오 뭐야? 오! 어, 인터뷰 인터뷰. 뭐 물어보지? 본캐 있으신가요?
아니요, 이게 첫 캐릭이에요.
어, 어, 첫 캐릭이시구나. 요즘 이세돌이라고. <laughs> 너무 그렇잖아, 잠깐만. <laughs> 저도 이게 첫 번째 캐릭이에요. 한 번도 안 죽으신 거예요? 게임 잘하시... <laughs> 아, 길드분들이 도와주셨어요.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 근데 되게 막힘이 없으시네. 계속 하나 잡고 하나 잡고 이렇게 하시네. 이게 약간 와우 고수의 움직임이구나. 원래 혼자 하시나요? 길드 가입은 안 하세요?
와저
아, 오, 오, 뭐야. 오, 너무하네. 아, 왁타버스 길드도 좋은데 다음에 길마님 오시면 한번 이러 아, 아, 아. <laughs> 아니, 이분 진짜 모르시는 것 같아. 그냥 왁타버스가 뭔지도 모르시는 것 같은데? 이분의 뭔가 낭만을 지켜드리고 싶은걸? 어, 게임 내에 많이 갑자기 보이시니까 아시는 것 같은 느낌? 근데 너무 귀여우시다. 내가 이 와저씨를 지켜주겠어. 당신을 절대 죽게 두지 않겠어. <laughs>
저기 앞이 호드마을이라 조심하세요.
아, 호드마을. 친절해, 친절해. 난 몰랐는데. 내가 모르고 저기 혼자 갔으면은 끔살 당했을 거 아니야. 던전은 갔다 오셨나요?
폐광 다녀왔었어요.
어, 오.
그 전사님이랑 선생님이 죽어서.
헉! 생존자였어!
저도 폐광 다녀왔는데 무사히 다 살아서.
저희 파티는 전사분이 막냄에서 쫄 나오는 거야. <laughs>
여기가 나의 그 절망편이었구나! 하지만 아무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아무도 날 도와주지 않아.
평행세계의 나였던 거야! 내가 죽는 세계선이었던 거지, 저기는. 완전 착하시네. 잘 퀘스트 다 하셨는데 내 거 이렇게 같이 해주시네. 감동인데? 아니, 낭만이 있잖아. 지나가는 사람 퀘스트 누가 도와주냐고. <laughs> 스틸하면 몰라도 요즘 게임. 아, 저는 그거 했어요. 응, 같이 가시죠. 서로 돕고 사는 거잖아?
온 세상이 아저씨다.
괜찮아. 나 아저씨랑 게임 많이 했어. 나 우리 아빠랑 게임 많이 했어. 근데 저는 아빠랑 게임 안 해요. 게임하다가 싸우면은 사이 험하게 되기 때문에 아빠랑 게임 잘 안 하려 합니다. <laughs> 저분이랑 아이디가 같으시네요. 어, 누구요? 아, 아 뭐야. 아, 아, 아 니마 가세요. 아, 눈치 챙겨. 이게 길드 소속 아이돌 <laughs> 닉네임인데 따라서 지었어요.
왁타버스가 아이돌 그룹이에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왁타버스에 이세계 아이돌이라는 걸그룹이 있어요. 아니 미치겠네. 저예요? 어, 들어본 것 같으시네.
그 멤버들이 이 길드에서 아주 재미있게 게임을 즐기고 있어요.
오, 뭐야? 오, 진짜요? 오, 뭐야? 아들이 들으신다고요? 오, 뭐야? 이런 우연이? 아니. <laughs>
와, 이거 실화야? 루젤 이거 하셨나요? 저는 했는데 같이 가시죠. 혼자 힘들 거예요. 도와드리고 아드님한테 비챤 만났다고 말 전해달라고 해야겠다. 아니, 어떻게 <laughs> 이럴 수가 있지? <laughs>
아드님은 와우 안 하세요?
아, 이런 게임 잘 안 해요? 아, 알피지의 맛을 아직 모르네요.
와줌마 같다고요? 와줌마가 뭐야? 마가씨라고 해주세요. <laughs>
아니, 연세를 물어보는 건 실례잖아. 어, 연세를 물어보는 건 실례야. 어른들한테 나이는 민감해. 민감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아빠도 이제 알피지 게임에서 갑자기 누가 나이 물어보면 막 경계한단 말이야. <laughs> 요거 먼저 잡아. 어, 잠깐만. 먼저, 먼저 그냥 양변하셨네? 아이고. 그러면은 저 친구를, 저 친구를 먼저 때리시니까 저 친구를 나도 같이 때려줘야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죽겠다, 죽겠다. 잠깐만. 오오오, 괜찮아, 괜찮아. 째지, 째지 마세요. 제가 힐해드릴게요. 힐해드릴게요. 네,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우리 둘이 함께라면 할 수 있어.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오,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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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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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루젤 하셨고, 힐해드리면 돼. 아, 근데 잘하시는데? 엄청 잘하신다.
아직 사용할 수 없는 대상이
마법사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힐러가 있으니까. 아, 아니에요. 너무 잘하시네요. 제가 본 법사 중에 두 번째로 잘하십니다. <laughs>
첫 번째는 누구죠?
저희 길마님이십니다. 역시 궁금하셨군요. 제가 그럴 줄 알고 두 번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이제 궁금해서, 아니 얼마나 잘하길래 궁금해가지고 나는 길드 들어온다. <laughs> 아, 하지마 그런 거. 아저씨와 나의 재미있는 마을을 괴롭히지 말란 말이야. 하지 말라고. 방해하지 마. 나의 아저씨라고. <laughs> 저분도 악사버시시네요.
인원이 좀 많아요. 눈치 챙겨. 우씨. 이분 마법 부여 해드려야겠다. 선물 하나 드려도 되나요? 신발에 마법 부여 해드리고 싶어요. 오, 좋아 좋아. 손목 보호구도 주세요. 해드릴게요. 뭔가 베푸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아.
이 와저씨의 <laughs> 기분을 좋게 해드리고 싶어. 수상할 정도로 너무 잘해주는 오다가다 같이 캐스트하는 사람.
저기서 이제 고백해야겠다. 나의 마음.
내 정체를 고백하고 나의 <laughs> 마음을 밝히면서 떨리는걸? 두근두근거리는걸? 아, 왜 이래 비챤! 정신 차려! <laughs>
아, 근데 와우나 뭐 이런 게임 하는 분들이면은 방송 같은 걸 모르시는 거 아니야? 왜냐면은 우리 아빠도 인터넷 방송 같은 거 이거 보셨거든, 게임 하면서. 왜냐면은 게임을 잘하고 싶으면은 그거 방송 같은 걸 막 보면서 이렇게 배우시더라고.
와저씨 낌새를 눈치채고 거리를 벌리시는데요.
안 돼, 같이 가요. 안 돼, 찬유 버리지 마. 안 돼. 오, 기다려주신다. 헐, sweet. 두근. 오, sweet! 와, 너무 sweet! 뭐야! <laughs> 감동받았어! 와! 와, 두근거렸어, 방금! 와, 진짜 레전드다! 아, 나도, 나도 좀 기다려드려. 천천히, 천천히. 어, 티 안 나게 한 걸음씩. 어. 공명해! 점프 공명해! <laughs> 큐르님과 점프 공명. 뭐야, 왜 귀여워? 이 사람 뭐야? 이 와저씨. 귀여워. <laughs>
큐른 기다려보자. 지금 퀘스트를 약간 음미하시는 것 같아.
어, 같이 하실래요? Shall we quest? 아, 좋아요! <laughs> 항상 낭만 없는 게임에 갇힌 제가 <laughs> 갑자기 와저씨 만나게 됐죠. 항상 나의 낭만 찾아 헤맸었죠.
아, 신난다. <laughs> 아, 와저씨가 아니라 와준마면? 아, 그것도 되게 신선하겠는데. 아, 큐루라는 닉네임 와저씨가 아닐 수도 있어. 어, 근데 뭔가 그러네? 아저씨라고 하진 않으셨잖아. 그치? 아저씨들이 귀여운 닉네임 쓴다고? 아닌데 우리 아빠 닉네임은 약간 좀 멋있는 닉네임 쓰거든? 닉네임 뜻이 있나요? 아니요, 딱히 없어요. 음, 귀여워 보이는 이름. 어? 귀여운 걸 좋아할 수 있지. 근데 뭔가 대놓고 귀여운 이름 이렇게 말하시진 않을 것 같은데? 아, 두 글자면 다 귀여워한다고? 우리 그러면은 한번 토토 해볼까? 토토? 한번 해볼래? 망냥냥? <laughs>
제 별명이에요.
성별은 그냥 말, 말씀해 주실 것 같은데? 여자인 척 할 수도 있다고. 아들이 있다고 하는데 보통 여자인 척 하진 않지 않을까? <laughs>
응, 여긴가 보다. 오, 뭐야. 어, 여기 뭔가 지역이 신기하다. 새로운 지역을 계속 발견하고 있어. 이분 덕분에 계속 가고 있어.
큐루님 역캐신데 여자분이세요? 아니요, 남자죠. 아. <laughs>
아니야! <laughs> 아, 제가 남자인데. <laughs>
아저씨들도 귀여운 거 좋아한다고 크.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저는 스물셋이요.
아니, 놀라시는 거 아니야?
와, 어리시네요. 실례가 아니면 큐루님은 몇 세신가요? 아, 너무 궁금. 아, 오! 오, 젊, 젊으신데요? 굉장히 젊은 분인데요? 그러면 아드님이 십 대신가요? 아, 중삼! 그럼 완전 이 세계 아이돌 좋아할 나이 아니면 어, 대단. <laughs> 이거 퀘스트 다 받으면 돼.
큐루님 따라다녀. 큐루님 따라다니면은 큐루님이 다 해주실 거야. 음, 아싸, 렙업했다. 아, 큐루님이 렙업한 거야? 축하드려요.
감사, 감사.
아, 진짜 섹시다. 지능 더 달아드리니까 좀 더 강력하신 것 같은데? 오, 시체다, 시체. 오, 시체다. 모두 시체 처음 봐요. <laughs>
나 근데 사실 이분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닐까? 저 사실 이세계 아이돌이라고 버티버인데 <laughs> 방송에 혹시 내보내도 되나요? 하고 여쭤봐야겠다, 나중에.
이제 이거 다 할 때쯤에 말씀드려야겠다. 저는 여기 퀘스트만 하고 갈게요, 큐르님.
잠깐만, 나 너무 떨려. 왜 이렇게 떨리는 거지? 뭐야, 내 심장 고장날 것 같아. 우, 우, 우. <laughs> 저 사실 아이돌이에요. <laughs> 아니, 뭐라 해야 되지? 뭐, 멘트를 잘 생각해야 돼.
제가 바로 아드님이 좋아하는 그 이세계 아이돌의 멤버 비찬이라고 합니다.
길다고? 아, 그거 아니야? 아,
다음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뭐가 있을까?
아, 근데 너무 은유적으로 말하면은
못 알아들으실 수도 있어서 대놓고 이렇게 말하고 싶거든. 완전 킹반인이시니까.
어, 뭐야, 망냥냥님 방송 뭐야?
누가 귓말로 방송하신다네요?
아니, 누구야? 퀘스트 다음에 말하려 했는데 지금 밝혀? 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사실 저 고백할 게 있어요, 큐르님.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떨리는 거야? 아드님이 이세계 아이돌 안다고 하셨죠? 저 이세계 아이돌의 멤버 비찬이라고 합니다. <laughs> 사실 저 아이돌이에요.
잠시만요. 아들한테 좀 물어볼게요.
어, 잠깐만요! 와!
와, 유명하신 분이구나.
아드님이 절 아시나요? 아, 최애라고요? 아, 그래요? 제가 사실 지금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어요. 먼저 말씀 못 드려서 죄송해요. 다들 제 팬분들이 자꾸 따라다녀서 와우를 즐기시는 분과 게임을 하고 싶었는데 큐르님이 너무 친절하게 같이
퀘스트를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아, 그 와중에 몸, 몸 쓰시는데? 아니요, 저도 재미있었어요. 아드님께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꼭 전해주세요.
아, 옆에서 보고 있다고? 아드님이 저한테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아, 근데 재밌다. <laughs> 아, 너무 신기하다. 어떻게 이런 일이.
떨려서 못하겠대요. <laughs>
저희 퀘스트만 마무리하고 그럼 바이바이 하러 가자.
일단은 큐로님과 나의 임무는 끝나지 않았으니까.
나중에 이제 물어봐야지.
와, 나 이런 적 처음이에요.
노래가 좋네요.
아, 감사합니다. 옆에서 아들이 지금 주저 떨고 있는 거야. 아, 아드님 너무 감사합니다.
기승전결이 완벽한 나의 와저씨.
<laughs> 나의 와저씨. 아니, 이런 결말이 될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아니, 근데 나는 큐로님께 이렇게 이세돌인 거를 말하려는 생각이 없었어. 약간 오히려 낭만이 있었어. 약간 고난과 역경이 큐로님과 나의 사이에 있었던 거지. 저기 또 소고기 있네요. <laughs> 약간 좀 애칭처럼 이제 부르시는 것 같아요. 이 아드님이 옆에서 이제 또 얘기하시는 것 같으니까
나는 비켜드려야지.
설레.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다른 설렘이야. 이게 그런 설렘이 아니라, 아, 이 낭만의 설렘? 야, 완료, 완료. 아, 아니에요, 큐르님. 큐르님, 너무 재밌었어요. 매너가 진짜 너무 좋으시다. 매일 기계적으로 퀘스트만 하다가, 와, 와, 뭐야, 멘트 뭐야. <laughs>
큐르님처럼 매너 좋으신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어요. 아, 나 두근거려. 세상에. <laughs>
아니야, 길드 초대하는 게 아니라 큐르님은 큐르님만의 이제 삶을 살게끔 해드려야 돼. 어, 진짜 뭔가 이거 스토리가 너무 좋다.
야, 이거 레전드다.
여기서 쿨하게 헤어져야 그게 낭만인 거라고.
그래, 쿨하게 헤어지고 다음에 만나요. 와이번이 돌아와요. 아니, 큐르님 너무 감사합니다. 뒤를 돌아봐 주신 거군요. 이분 다른 분들이랑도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다.
네, 맞아요. 아, 본서터 <laughs> 아, 하드코어 해보다가 어, 생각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업하신다.
큐루님, 그럼 다음에 어디선가 만나요. 장수하세요. 가정이 늘 행복하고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바랄게요. 버프 걸어드리고 떠나야겠다. 와, 쿨하게 떠나는 거야 이제. 안녕 큐루님. <laughs> 어, 어 다음에 봐요 해주셨어. 작별 인사 해주셨어. 와, 와, <laughs> 와, 낭만 미쳤다. 오늘 진짜 나 너무 행복 마우했다. 나 진짜 마우에 빠져버릴 것만 같아. 나 <laughs> 머리 깨질 것 같아, 나도.
저의 낭만을
이렇게 채워주신 큐루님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와뱅알이었다.
<laughs> 마우의 낭만
잊지 않고 앞으로도 또 재미있게 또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큐루님?
비차님이랑 같이 캐스트했던 사십 대 아저씨입니다. 마우면서 버릇이 자동이동 시켜놓고 유튜브나 인터넷 뉴스 등을 보는 건데 물속으로 빠지고 그대로 익사해버릴 줄은. 안 돼. 다음에 보기로 했잖아요, 큐루님. <laughs> 안녕, 나의 와저씨. 안 돼! 안 돼! 안 돼!